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This is playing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eft, sweet as my money, get this beat shit like money. This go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o up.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bring a friend.
그 웬 할멈인교?
웬 할멈이라니! 땅쿵 하는 소리 천상에서 반겨듣고 한글이 놀랍고 온 할멈일세.
아, 그럼 한거리 놀고 가소.
아, 그 요새 아들이 하도 비티에스 비티에스 해사키다. 내도 한번 쫓아 해봤지 그리.
아, 그럼 신나게 한번 놀고 가소.
놀기나 말기나 소녀상이 없어졌다는 소문을 듣고 소녀상 찾으러 왔다.
소녀상이 없어졌다고요? 언제?
말할 게 없어졌다네.
어허, 그걸 누가 가져갔을꼬?
일본 놈들이 가갔는지 일본 놈보다 더 토종 외국 같은 것들이 가갔는지, 혹시 요새 잠잠하던 그년이 가갔는가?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소녀상부터 먼저 찾아봅시다.
학순아!
학순이?
그래, 김학수이. 우리 학수이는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날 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 사무실에서 자기 몸을 빨갛게 내놓음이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로 끌려간 조선인 여자가 여기 있다! 하고 세계 만방에 공표한 사람이다. 점순아!
점순 할매는 또 누구?
안점수이. 우리 안점수이는 수원시 가족여성회관 일 층 문화관 미술실에 용담 점순이 기억재단을 설립했다는 아이 그 친구지. 복수 언니요.
복수 언니?
우리 정복수 언니는 지지난 해에 세상을 떴다네. 강제로 끌려간 조선인 일본군 위안부 중에서는 최고령 언니였다. 아이고, 용수야.
용수 할매는 또 누군데?
에, 이용수, 이용수. 위안부 할매들 돌보던 정의연의 윤 전 대표가 대통령 그 할멈 아이가.
아, 그런데 할매는 도대체 누군데 우리 나눔의 집 할머니들을 그렇게 잘 아는 거요?
네? 복동이야. 복동일세. 경남 양산서 태어나 열네 살에 위안부로 끌리가가 팔 년 만에 살아 돌아온 평화 인권운동가 김복동입니다.
아, 김복동 할머니. 그 일전에 일본 국회의사당에서 일본 천황은 전범자를 처벌하고 전시 성폭력 피해자에 대해 공식 사과하고 배상하라 하고 당당하게 외쳤던 그 김복동 할매 맞지요?
그래, 진심 어린 사죄를 통해 한일 간의 새로운 역사관계를 맺자고 했지. 미국에 가서도 했다. 독일에 가서는 아베야, 이놈 이놈 서가야, 지금 총리 기시다야 사나이답게 전 세계 피해자들한테 무릎 꿇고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 이 한마디를 못하겠느냐? 원옥아, 아이고, 아이고, 원옥아. 우리 길원옥이는 갱기도 나눔의 집에서 빨래도 하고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우리 동무들 뒤치다끄리 해가미 미기 살리나구만도 우리 정부가 이런 우리를 십억에 애매 우리 혼까지 팔아넘긴다. 아베놈이 일본은 일 밀리미터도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우리 원옥이가 그러대. 이 미친 개 같은 소리 하지도 마라. 며칠 전에는 내한테 편지가 왔대.
편지요? 아, 요즘 세상에 스마트폰이나 카톡을 안 하고.
네, 고분 편지지에 연필로 또박 또박 쓰이가 왔더라. 복동 언니 잘 있어요. 나 언니 동생 원옥이에요. 언니가 없는 나눔의 집과 수요 시위는 많이 쓸쓸해요.
언니 뜻 이어받아서 조선학교 아이들 돌보는 거 이 원옥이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편히 쉬세요. 나도 나비가 돼서 언니 만나러 갈게요.
지금 저기 부산 온천장에서 태극기 아지매들이 난리를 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란 친선, 일본 경제인 환영대회라 같은데.
뭐? 아이, 그러면 그거부터 머리 가봐야 되겠다.
아, 복동할매 갈 때 가더라도 노래 한 자락은 하고 가야지요.
노래를 하라고? 아니, 무슨 노래?
예, 이거 원옥이 할매하고 나눔의 집에서 한잔 하면서 같이 부르던 노래 아니습니까?
음, 그래 그래. 원옥아, 학순아, 점순아, 복수 언니요, 영수야, 우리 다 같이 부르자. 내 고향을 이별하고 타관에 와서 적적한 밤 홀로 앉아서 생각을 하니 답답한 마음 하하 누가 위로해. 우리 집을 떠나올 때 내 어머님이 문 밖에서 눈물 흘리며 잘 다녀오너라.
하시던 말씀 하 귀에 들린다.
우리 집서
우리 집서
머지않아
머지않아 조금 나가면
조금 나가면
작은
작은 시내 졸졸 흐르며 어린 동생들
졸졸 흐르 어린 동생 놀던
놀던 그 모양
아, 눈에
눈에 암암해.
암, 아이고, 그 노래를 찾는 사람들은 김민기 가가 뒤끝이 내가 만든 노래패라 크대. 원호가 학수나 점수나 이리로 이리로 다 오이소. 박차정, 강주령, 남자의 어, 소녀상 정기저희도 이리로 나오고 온천장 알바도 이리로 나오이소. 아, 우리도 이래 한 자리 다 모였으이 노래패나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이 복동 할매가 앞끝이 대가 만드는 노래패 이름하여 노래를 찾는 여전사들. 아이 그러나 내는 인자 소녀상 찾으러 갑니다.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